이은도의 저주. 어떤 미친 인간이 비밀번호를 이렇게 해놔. 오! 열렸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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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안녕하세요.
오, 깜짝이야, 씨. 어, 저기 있다.
아, 이, 이 새끼 여기 있었구나.
시계 속에 시계를 두고 다녀.
예.
어, 문이 잠긴 문이 열린 소리?
이백십육.
오, 열렸어.
열렸다리 열렸다.
어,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?
문 닫아. 너무 무서워. <laughs> 와, 지금까지 우리가 먹었던 그 유품, 유품들 다 나오네.
우리가 먹었던 유품도 여기 있어.
어. 우리가 유품들, 먹었던 유품들 다 여기 있네.
유골도 있어. 습득.
오케이.
한 개 남았네? 습득. 다.
이건 뭐야?
응?
끝이에요?
아예 하나 먹어야 되잖아.
뭐야? 근데 화면 넘어갔어. 뭐죠? 왜 우니? 와, 잠깐만, 이거 너무 무섭게 생겼다. 어떡하지? 마지막 유골을 찾으십시오.
까라면 까야지 뭐. 아, 하필이면 또 이런 분위기.
아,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이런데. 여기밖에 뭐가 없긴 하지.
어, 캠코더라도 켜봐.
유충 빠숑 하이옴.
아, 있네.
왜 여기밖에 없...
<laughs> 뭐야? 뭐야? 꺼봐.
왜 그전엔 안 보였던 거죠?
<laughs> 아니, 뭐야.
아, 나 들어가기 싫은데 이거 이렇게 돼 있어서.
어, 소리 섬뜩한 거 봐. 오, 오!
와, 아, 아, 씨.
<laughs>
아, 씨, 이러지 마.
뭐 길 안내해 주는 거 아니야? 따라가봐, 따라가봐.
튀어나오면 죽인다 진짜. 나 지금 주술방울에 손가락 올라가 있어 지금. 어, 뭐야? 뭐야 여기?
꺼, 꺼봐, 꺼봐, 꺼. 캠 꺼봐. 여기야.
해골이다. 먹고 바로 짤 준비. 그냥 뭔가
바로 뛰어, 바로 뛰어.
법당에서 탈출하래.
아, 미안해 진짜. 아, 그러지 마.
길 몰라. 어떻게 길 몰라.
나 진짜 죄송, 죄송합니다.
왼쪽 왼쪽이야 이거. 아마도.
몰라 나.
넌 못 지나간다.
야, 이 개새끼 아니잖아. 나 뭔가 직진 같았다고. 봐봐 이거.
아, 손바닥 반대로 따라가면 되네.
어, 난 직진인 줄 알았는데. 토끼야 토끼야.
소리 소리 들렸지?
왜? 나 못 들어.
오! 뭐야? 오! 오! 뒤에 소리 들려. 뒤에 소리 들려.
나! 어, 이게 나야! 와, 어떡해 무서워. 와, 나 진짜 무서우니까 갑자기 입 다물고 게임했어 진짜. <laughs> 너무 무서워.
아니 뒤에서 뒤에서 소리 들려.
뭔 소리 났어? 뭔 소리 났어?
뒤에서 뛰어오는 소리 들려. 두다다다다다다 이러면서.
아 진짜 나, 와, 나 못, 나 못 들었어 나 진짜. 어, 화장장이다. 이건 뭐야?
저걸로 기름 채우는 거 아님? 어, 여기네.
아, 꾹 누르면 기름 채워주는구나.
방금 죽은 거 뭐야 그럼?
꿀꺽. 다 채우고 꽂아야 되나봐.
아, 맞네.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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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왜 이렇게 길 한 번?
어!
오, 깜짝이야.
우와! 아, 무슨 뱀이 지나다녀 씨. 저리 큰 뱀이 어딨어요. 아, 니마.
아니 진짜 깜짝 놀랐네.
화장로로 가라고? 여기냐?
어어어 여기다. 딱 빨 태워버려. 불 태워버려. 항아리 깨 항아리 깨를.
아니 어딨어? 뭐야 저건 또. 아씨.
뭐야, 따라와? 오, 씨, 뭐야. 뭐야.
너넨 또 뭐야? 아! <laughs> 해파티야. 토끼 토끼. 형아, 어, 항아리 여기 하나 있다. 깨 깨. 어. 어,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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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죄송해요 죄송해요. 아, 내가 뭐, 아, 내가 뭐 했는데?
아니.
예이치 예이치 예이 예이 예이.
아이. 귀신? 너네 나 못 이겨.
킹 너희 나 못 이겨. 오, 뭔가 온다. 엑조디아다 엑조디아.
또, 또 있어? 주인공이야 얘가?
얘가 주인공이었다고?
뭐야?
귀신이야?
그러니까 뭐야?
울버? <laughs> 뭐야? 아, 뱀이 우리 수호신이었나?
약간 그런 바이브긴 한데.
귀신 갇혔어. 뱀이 우리, 어.
어, 하, 하회탈이다. 하회탈이 귀신이었네, 그거?
아. 앙대.
네.
기지개 피는 건가? 무섭다. 이은도의 아침이 찾아왔다. 오. <laughs> 얼마 만에 보는 밝은 날이야. 어? 꼬맹이다. Hi? 어. 와, 씨.
왜 도장마제가 꿈에서 깨다야?
뭐 들고 있는 거야?
인형, 애기 인형.
무섭게 저렇게 들고 있어. 꾸밈.
리얼로?
어, 여기 방 꾸밈이라고 하는데. 얘 뭐야? 뭐야? 얘가 본인이야?
그런 거 같은데?
얘가 얘를 보는 거야, 꿈에서? 누구 와있다.
순간이동하는데?
어, 하회탈이다. 클레오파트라.
어, 그 <laughs> 어, 깜짝이야.
어, 아, 씨! 개, 개 놀랬네.